오는 4월 창녕군수 보궐선거가 치러지는 가운데 지역민들은 또 선거냐며 혈세 낭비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난방비 폭탄에 전기요금 등 공공요금이 줄줄이 오르면서 골목 상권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창원시가 올해 새내기 지원금을 신설해 내년부터 지역대학에 입학하는 신입생에게 최대 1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코로나19로 취소 축소됐던 국내 대표 벚꽃축제인 진해군항제가 4년 만에 정상 개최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경남뉴스입니다.
오는 4월 5일 창녕군수 보궐선거가 치러지는데요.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된 만큼 지역에서도 보궐선거에 대한 열기가 후끈합니다.
자천 타천으로 10명의 후보가 거론되고 있는 가운데 지역민들은 어떤 군수를 원하고 있을까요? 전주현 기자입니다.
오는 4월 보궐선거가 치러지는 창녕군. 두 달 앞으로 다가온 선거에 지역에선 벌써 선거 열기가 뜨겁습니다. 하지만 지역민들의 반응은 다릅니다. 6.1 지방선거 이후 1년도 되지 않아 또 선거냐는 분위기가 많습니다.
비리 없고, 예? 너무 안 해먹고 정직하고 우리 창녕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 일꾼이면 됩니다. 일꾼.
이번 보궐선거뿐만 아니라 그동안의 선거에서 돈이 문제가 되다 보니 이번 선거에서는 청렴 결백한 사람이 군수가 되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네, 절대 돈을 쓰지 말고 아주 청렴 결백한 그런 사람이 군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힘 공천만 받으면 당선된다는 기대가 군수의 자질과 국민들의 여론과는 상관이 없는 일이 되풀이되는 상황. 지역의 시민단체들은 보궐선거 원인을 제공한 지역구 국회의원은 이번 선거에 개입하지 말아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단초를 제공한 사람이 밀실공천과 사천, 공천에 있는 사천을 한 조해진 의원입니다. 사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도 굉장히 금권 선거가 좀 유독 심합니다. 유독 심한데 그런 금권 선거를 이번만큼은 그런 금권 선거의 고리를 좀 끊자.
1995년 지방자치제 출범 이후 6명의 군수 중 3명이 임기를 다하지 못했던 창녕군. 국민들은 이번 보궐선거만큼은 금권선거가 아닌 그 누구보다 투명한 인물이 군정을 이끌어 나갈 군수로 선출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
요즘 난방비 폭탄에 전기요금 등 공공요금이 줄줄이 오르면서 골목 상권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은행 대출 이자가 올라서 버거운데 전기세, 난방비 폭탄까지 쏟아지니 영세 자영업자들의 고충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각종 고정비용은 치솟는데 서민들은 지갑을 쉽게 열지 않다 보니 폐업을 고민하는 업주도 있습니다. 장보영 기자가 상인들을 만났습니다.
부산 해운대구에서 목욕탕과 찜질방을 함께 운영하는 곳입니다. 지난 20년 동안 한자리를 지켜왔는데 최근 폐업 위기에 놓였습니다. 난방비와 전기세 등 각종 요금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폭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6월 362만 원이었던 난방비가 올해 1월 662만 원으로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연료금이 많이 나온 거는 처음이라서 저희들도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 요금을 내 가지고는 사실상 지금 목욕탕 운영 자체가 힘들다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코로나 발생 이후 못 내고 밀렸던 난방요금만 6개월치. 거리두기가 풀리면서 조금씩 갚아나가고 있었는데 갑작스런 난방비 폭탄에 맞자 속수무책입니다.
하루에 10명 이내 그렇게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운영 자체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사실상 직원들 월급 맞추기도 너무 힘들었어요. 2월 달부터 또다시 가스 요금이 오르고 전기요금이 오르고 여러 가지 다 요금이 오른다 하니까 그걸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전통시장도 상황은 다를 바 없습니다. 작은 죽집을 운영하는 손추정 씨도 가스 요금 고지서를 받아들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난달보다 배나 올랐기 때문입니다. 죽을 끓이려면 매일 가스불을 켜놔야 하는데 비용을 감당할 수 있을지 겁이 납니다.
수입은 똑같은데 저렇게 이제 도시가스 값이나 뭐 부수적으로 그것만 오른 게 아니고 뭐 통값이나 뭐 여러 가지 지금 자재가 안 오른 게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같이 이제 오르니까 동반 상승하니까 저희도 또 많이 힘들었죠.
정육점을 운영하는 정병구 씨는 고금리 폭탄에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최근 신용보증재단을 통해 1억 원을 대출받았는데 이자가 2배로 뛰었기 때문입니다. 신용보증료까지 합하면 연 7% 수준이라 충격이 큽니다. 정 씨는 소상공인을 위한 낮은 금리 혜택은 하늘의 별 따기라며 제약이 너무 많다고 토로합니다.
작년 상반기 기준으로 따진다면 한 2배 가까이 올랐다고 봐야죠. 피부로 확 느끼는 부분이죠. 대출을 받을 때 이율이 워낙 인상이 돼가지고.
난방비로 시작해 전기요금 등 줄줄이 인상될 예정인 공공요금. 가파른 물가 고공행진이 계속되면서 골목 상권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장보영입니다.
새해 첫 달 물가가 5% 넘게 올랐습니다. 5.2% 상승했는데 우려되는 부분은 물가 상승폭이 다시 확대됐다는 겁니다. 지난해 7월 6.3%까지 치솟았던 물가 상승률, 9월에는 5.6%로 상승폭이 둔화했는데 3개월 만에 상승폭이 커졌습니다. 물가 상승을 주도한 건 예상대로 전기료와 도시가스였습니다. 전기료는 지난해 4월, 7월, 10월에 이어 올해 1월에도 인상됐죠. 이 여파로 1월 전기료 29.5%가 올랐습니다. 도시가스 상승률은 무려 36.2%로 통계청이 별도 통계 작성을 시작한 2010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공과금 폭탄에 가계 살림이 휘청하고 소상공인들은 여기에 더해 원재료값과 인건비, 임대료 상승까지 버틸 힘조차 잃었다며 아우성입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깊은 시름을 덜어낼 뾰족한 대책은 없다는 것이 더 큰일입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수도권 대학 진학 등을 이유로 창원을 떠나는 청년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대학마다 장학금 지원 등으로 지역 인재 붙잡기에 나서고 있지만 일부 대학은 정원조차 채우지 못하는 처지인데요.
이에 지자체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창원시가 내년부터 지역대학에 입학하는 신입생에게 최대 100만 원을 지원하겠다고 밝혀 화제가 됐는데요. 한 해법이 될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겨울 방학 중인 창원의 한 대학교. 지금은 한산한 모습이지만 다음 달이면 새 학기로 분주하게 됩니다. 이 캠퍼스에 활기를 더하게 될 신입생들. 하지만 신입생들은 첫 대학 생활에 마냥 즐거워할 수는 없습니다. 비싼 등록금에 전공 서적 구입 등 입학 전부터 지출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기숙사 같은 경우는 선택적으로 1식, 2식, 3식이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1식만 할 건데 그것을 제외한 나머지는 따로 사비로 돈을 들여서 써야 되니까 그에 대한 이제 식비 부담이 좀 크고, 전체적으로 또 기숙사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또 물품도 사야 되니까 그런 부담도 좀 크죠.
이런 부담은 내년부터 창원 지역 대학 신입생이라면 덜 수 있습니다. 창원시가 1인당 최대 100만 원을 지원하는 새내기 지원금을 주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기준만 된다면 누구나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창원 새내기 지원 사업은 주민등록 주소를 창원시에 1년 이상 둔 시민 중에 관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관내 대학교를 진학하는 만 34세 이하의 1학년 신입생을 대상으로 1인당 최대 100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역 인재를 창원에 머물게 하는 여건을 만들어 청년층의 이탈을 막아보겠다는 의지.
실제 2018년 기준 21만여 명이었던 창원의 청년 인구는 4년 사이 2만 5천여 명이 줄어 현재 18만 8천여 명으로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20% 아래인 18.5%로 떨어졌습니다. 청년 인구 유출과 학령 인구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대학의 경쟁력을 위해 지자체가 나선 우회적 지원. 창원시는 새내기 지원금으로 위기의 지역 대학을 구하고 청년 인구 사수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표영민입니다.
코로나19로 취소 축소됐던 국내 대표 벚꽃축제인 진해 군항제가 4년 만에 정상 개최됩니다. 축제 기간은 3월 24일 전야제를 시작해 25일부터 4월 3일까지 10일간으로 군항 벚꽃 방산을 주제로 진해는 물론 창원시 전역에서 열립니다. 또 진해 중원 로터리에 집중된 주요 행사도 진해루와 해군 사관학교 등으로 확대됩니다. 창원시는 올해 군항제에 주력 산업인 방위산업 콘텐츠를 더해 다채롭게 진행한다는 계획이며 국내외 관광객 450만 명 유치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경남 대부분 지역의 대기가 바짝 메말라 있습니다. 기상청은 창원과 김해, 양산, 밀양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등 당분간 대기가 매우 건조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해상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남해안을 중심으로 최고 초속 16m의 강풍이 불겠고 물결도 최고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기가 건조하고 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보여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2월 1일 발생한 함안 산불이 재발화하면서 약 7시간 만에 완전히 꺼졌습니다. 2월 1일 오후 2시쯤 함안 대산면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났습니다. 경상남도 소방본부는 대응 1단계를 발령하고 2시간 만에 큰 불길을 잡았습니다. 특히 이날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불이 처음 시작된 마을 부근과 인접한 산으로 확산하지 않도록 방어선을 만들었습니다. 불은 이날 오후 6시 40분쯤 재발화해 밤 9시 30분이 돼서야 완전히 진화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으며 소방서 추산 1.5헥타르, 축구장 약 2개 면적이 불에 탔습니다. 소방과 산림당국은 야산 주변의 마을 주민이 쓰레기를 태우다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홍남표 창원시장이 취임 후 처음으로 시민과의 대화에 나섰습니다. 지난 1일 의창구를 시작으로 시민소통에 나선 홍 시장은 지역 5개 구를 전부 돌며 올해 시정 방향과 주요 현안을 설명하고 시민 건의사항도 직접 들을 예정입니다.
이번 주말 정월 대보름을 맞아 경남에서는 300여 개의 크고 작은 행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 가운데 300명 이상이 모이는 대규모 행사는 64개로 양산 웅상대동제와 창원 진동 큰 줄다리기, 달맞이 행사 등입니다. 나머지는 대부분 50명 미만의 소규모 행사입니다. 경상남도는 다중 밀집 사고와 산불에 대비해 특별 안전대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행사장의 화재 예방을 위해 미리 점검하고 유관기관 협조 체계를 세워둘 방침입니다. 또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주요 행사장에는 소방력을 가까이 배치하고 주야간 순찰, 산림 인접지역 순찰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앞서 경상남도는 정월대보름 민속놀이의 경우 산불 위험이 없는 곳에서 시행할 수 있도록 지자체에 지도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오세아니아 지역 선사로부터 LNG 운반선 2척을 수주했습니다. 계약 금액은 6,097억 원으로 거제조선소에서 건조돼 오는 2027년까지 순차적으로 인도될 예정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지금까지 부유식 LNG 설비와 LNG 운반선 등을 2조 4천억 원 수주해 올해 목표의 21%를 달성했습니다.
창원 서성동 성매매 집결지에 만들어지는 문화공원에 여성 인권기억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창원시는 지난달 말쯤 서성동 문화공원의 조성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이 계획 안에는 성매매 집결지에서 가장 큰 규모로 운영된 업소인 우정집 자리에 여성 인권기억 공간도 포함됐습니다. 예산 250억 원이 투입되는 서성동 문화공원은 내년 연말쯤 완공될 예정입니다. 11,100여 제곱미터 부지에 주민들을 위한 문화의 거리에 야외 무대, 노인 휴게 쉼터, 모래 체험장 등으로 꾸며질 계획입니다. 시내버스 운행 중에 발생하는 데이터를 수집하는 시스템이 창원 시내버스에 도입됐습니다. 창원시와 한국교통안전공단이 함께 구축한 창원시 지능형 시내버스 안전 모니터링 및 예측 서비스 사업은 현재 창원 지역 시내버스 700여 대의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시내버스에 적용된 시스템은 출발부터 도착까지 운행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분석이 가능합니다. 창원시는 시스템 구축으로 버스의 과속 여부와 과속 정도 등 위험 운행 패턴도 잡아내면서 시내버스 안전사고 예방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